반갑습니다. 병맛tv기 현티비입니다. 아, 제가 밖에서 찍으려 했는데 너무 깜깜해가지고 안 될 것 같더라고. 아, 일단 한 잔 먹읍시다. 아, 근데 오늘 술도 안 먹고 아, 아무것도 안 할라 했는데 안 되겠다. 응? 이거 보는 어떤 씹새끼가 어? 신고했는지 몰라도 아, 출석하라고 전화 왔다? 어? 아니 근데 개새끼야, 나 혼자 가면 괜찮은데 애기랑 애기 엄마 애기 아빠까지 다 가야 된대잖아, 이 씹새끼야. 아씨. 아이 씨발, 재떨이, 아니 재떨이가 아니라 이거 뭐, 뭐가 필요하냐. 좋아? 어? 좋아 그래서? 어? 네가 꼴 보기 싫어하는 사람 신고하니까 좋아? 야, 니, 니가 어떻게 신고한지를 다 들었어. 그리고 알려주긴 알려주더라. 어? 니가 어? 처벌 세게 해달라 했다며? 씨발년. 미친 새끼야, 그따구로 살지마. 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어? 보기 싫으면 씨발로만 그냥 다른 거 보면 되고, 나 그냥 차단하면 되지. 아, 아 진짜 신고했더라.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솔직히. 아? 어? 그냥 반반 반반으로 믿고 있었거든? 아, 형사한테 전화 오더라. 형사한테. 어? 왜 신고하셨어요 근데? 뭐가 불만이라고? 응? 나는 뭐 조카랑 놀면 안 되는 뭐 그런 게 있었나? 어? 뭐 그게 아동학대처럼 받아들여졌나? 어? 에휴. 야, 나만 가는 거면 상관없어. 어? 나 벌한다고 하면은 그냥 어? 그냥 들어가면 돼. 솔직히 말해서 들어갔다 살다 나오면 돼.
야, 내가 얼마나 미안한 줄 아냐? 여기 다 바쁜 사람들이고 애기는 가뜩이나 어린이집도 다니는데 하루 시간 내서 가야 된다는 게 여기가 오산이냐고. 야, 그, 그리고 그거 무조건 처벌 받는다 하더라? 어? 네 소원대로? 어? 미친년? 어? 내가 엄중호냐? 엄중이 뭐 처벌을 원한다고? 아유, 씨발, 진짜 만났으면은. 아유, 아, 만났, 만났어도 뭐 어떻게 하지도 못했겠다. 또 신고할 새끼겠다, 어차피. 아, 열받아. 아, 짜증나, 진짜. 아, 씨발. 다 알려주는 거야. 통보하는 거야, 통보. 네 소원대로 됐다고. 싸가지 없는 새끼, 씨발. 야, 그럼 너는 경찰서 직접 가서 신고한 거야? 어? 유튜브 라이브를 틀어놓고? 어떻게 한 거야? 전화로 띡 하고 신고하면 안 되던데, 유튜브? 나 해봤거든? 씨발, 형사 새끼, 그, 그건 좀 알려줄 수도 있지. 아, 근데 다른, 다른 경찰이 알려주긴 하더라. 아니, 진짜 가서 한 거야, 근데? 아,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아니, 유튜브 라이브를, 아, 여러분들, 이거 보는 여러분들. 내가 물어봤거든, 신고 어떻게 하냐고? 근데 직접 경찰서 가서 신고해야 된대. 전화로 그냥 띡 하고 하는, 하는 게 아니라, 야. 아니, 근데 어떻게 신고했는데 아빠한테 먼저 연락이 가고, 아빠가 나한테 연락이 온 거냐? 아빠 번호 또 어떻게 알았대? 뭐 내 주민번호가 나왔니? 내 유튜브에? 나와 있니? 뭐 그냥 이름만 안다고 다 신고, 신고가 되는 거야? 야, 나는 존나 이상하다. 응? 야, 이것도 신고해라? 미친년아, 그러면? 한번 해봐, 이것도. 아, 이건 라이브가 아니어서 못하는 거야? 병신 새끼. 왜 이렇게 사회 부적응자냐, 어? 재미로 보거나 하면 되지.
그리고 새끼야, 어? 아동 학대를 만약에 내가 쟤를 학대했으면 엄마 아빠가 나 쫓아내고, 어? 조카도 나 싫어하겠지. 아, 그게 아니라 방송, 방송 그냥 접으려고? 녹방만 하려고? 라이브 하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 라이브 할 때는 그냥 이렇게 나 혼자 이제 술만 먹, 먹던가. 근데 어쩌냐? 나 이제부터 오산하고 당진 안 사는데? 응? 나 이거 의정부에서도 떠날 거야. 나 충청도 다른 데로 갈 거야, 새끼야. 응? 거기서도 한번 신고해봐. 아예 번호하고 다 싹 다 바꿔버리게, 그냥. 신고해보세요. 어? 계정도 지우면 되잖아, 어차피. 아, 계정 하나 더 있어, 그리고. 족같은 새끼, 씨발. 참 쓸데없는 걸 신고, 아, 신고 잘했어? 응? 한번 쳐볼까? 아니.
야. 아니, 그럼 전화로 띡 하고 신고가 안 되는데 어떻게, 어떻게 된 거야? 여기서도 안 된, 안 된다는데. 아니면 진짜 경찰이 봐서 그 한 건가? 그건 아닐 텐데. 경찰이 나 같은 방송을 보겠냐, 솔직히? 아, 맞다. 신고를 누가 했다 했지? 어떻게 신고한 거야? 그래, 경찰에 가서 신고해야 된다고.
아니 진짜 경찰서 가서 신고한 거야 나를 그러면? 증거자료를 갖고? 아니 근데 경찰도 어이없는 게 뭔 줄 아냐? 아니 무슨 뭐 전국적으로 동영상이 팔려가지고 어? 뭐 씨발 뭐 야동이야 그게? 어? 나 그 그것도 삭제됐어 가뜩이나 동영상. 어? 근데 와서 보래. 아니 그럼 전국적으로 퍼져 있으면은 보여달라. 그건 또 안 된대. <laughs> 이게 뭐 말이야 방구야 막걸리요? 응? 에휴. 그냥 애기 부모님이 말해도 안 통하더라. 그냥 와야 된다더라. 애기까지. 애기까지. 나만 가는 거면 상관없는데. 아니 그러면 씨발 보면서 갔다는 거 아니야. 어? 핸드폰을 들고 어? 이거 보세요. 어? 야 가뜩이나 뭐 사이버 수사대로 가야 된다는데? 어? 아 근데 네이버 지식인 말이 맞는지. 아 근데 나 경찰한테 물어보긴 했는데 진짜 경찰서 와야 된다는데 뭔지 모르겠다. 근데 신고한 새끼야 그따구로 살지 마. 어? 할 짓 없는 새끼야. 어? 나같이 그냥 소소한, 나같이 그냥 서민은 이 소주 한 잔이 행복인데, 어? 어? 나도 여기 놀러 온 김에 조카랑 장난치면서 그렇게 한 건데. 아무튼 그렇게 살지 마라. 이것도 신고해보던가. 씨발 새끼야. 병신 새끼야. 아유 씨발. 또라이 새끼. 간다. 야 동영상은 안 없어지거든? 니 어떻게 해봐 씨발 그러면. 어? 해봐 비용신아. 이것도 어떻게 해보라고. 어? 이것도 가져와서 이 동영상 보세요. 저한테 욕했어요. 어? 근데 내가 누구한테 욕하는 줄 알고? 어떻게 신고할 건데? 응? 뭐 그, 그 라이브 그걸, 그걸로, 어? 신고한다고? 한번 해봐. 할 짓 더럽게 없는 새끼야. 비용신 꺼져. 아무튼 병맛티비 여러분들, 다음번엔 좋은 걸로 찾아뵙겠습니다. 병맛티비, 기현티비였습니다.